으치! 멋사예요.
어, 이번에 빌드 배틀 정식 오픈했다고 와서 업데이트. 야, 이천 명 플레이 중이네. 어, 뭐야? 겁나 많이 바뀌었는데? 퀘스트 마스터 뭐 필요 없고, 솔로 모드, 프로 모드. 이거 뭡니까 여러분들? I'm pro. I'm super pro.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레알? 뭐야 이거? 토이박스, 신전, 서부. 야, 신전 가자. 뭐야? 토이박스? 토이박스로 하자고? 이거 뭐 그 World Edit 기능이 생겼다던데? Pro Tool. 이게 뭐죠? Undo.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거? 이거 어떻게 쓰는 겁니까? Set도 아니고. 아시는 분 있어요 혹시 이거? 컷. 카피. 카피도 되네 이제? 와. 블럭을 어떻게 선택하는 거지? 아, 얘는 그냥 포지션 설정하는 거예요? Copy paste만 되는 거야? 아, 그래요? 아, 오케이, sir. 아, set은 안 돼요? 채우는 건 안 돼요? Full menu. 아, 오케이, sir. 다시 하고 싶다. 이거 포기, 포기 못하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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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분 동안 만들어 볼게요. 아, 양동이로 채우는 거구나. 오케이. 진짜 간만에 한번 찾아뵙게 됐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러면 진짜 갓게임이지. 아, World Edit 된다고? 와. Undo? 오케이, man. Wall은 안 되니까, set wall 같은 건 안 되니까. Toy box. Toy box가 뭐죠? 외국에는 toy box란 게 있나? 이게 잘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어, 이거 아니다. 넣으면 채워지네. 갓게임인데 진짜? 장난감 상자? 아, 이거, 아, 약간 이거 신경 쓰느라 더 못 만들 것 같은데.
와, 일단 이거 만드는 거 자체로 그게 되는 거예요. 시간 단축이 진짜 많이 될 거예요. 저 뭐래요? Your channel Japanese No Korea. 장난감 상자라고요? 어, 이거 paste copy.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가야지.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커트하고 갓게임이네. 아, 좀 약간 아쉬운 게 그거다. 이게 그게 안 된다. 약간 이것도 메뉴 툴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메뉴 툴만 만들어주면 되게 편할 것 같은데. 와, 딱 맞췄죠? 역시 갓 한국 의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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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시기. 아, 이것도 카피로 하면 더 빨랐을라나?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나나나나나나. 허허. 음. 터진 것 같구만 이번 건축은. 아, 진짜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지우고. 심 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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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르. 그러네. 처음에 너무 익숙하게 다루고 있어. 고인물 돼가고 있는 것 같아 이거. 처음인데 레알 개 고인물 되는 것 같아. 힘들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아파 너였다면. 이게 완벽한 World Edit은 힘드니까 command로 하는 게 솔직히 편, 편하긴 한데 마크 처음 하는 사람들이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약간 어떻게 표현해야지? 이렇게 익숙해져 버렸어. 나도 모르는 사이 고인물이 돼버렸다. 자, 박스 만들고 장난감. 어허. 협찬 쉼빠르. 이거는 wall, set wall 같은 게 없어서 너무 작게 만들었다. 크기에 비해. 장난감 같은 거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음. 로봇 같은 거 만들어야겠다. 로봇. 로봇, 로봇. 삐빅 삑 삐빅 삑. 나는 로봇이다. 로봇, 로봇. 사 분 남았다.
로보트 비빅 비빅. 난 슬픈 로봇. 난 슬픈 로봇. 가슴팍에 이거 달아놓는 로보트. 로보트. <laughs> 난 슬픈 로봇. 어, 잠깐만 사라졌어. 어, Jesus. 프로툴. 난 슬픈 로봇. 아, 이거 그냥 설치하는 게 더 빠르겠다. 난 슬픈 로봇. 비빅 비비비빅. 난 빵댕이 흔드는 로봇. 장난감 칼, 장난감 칼 같은 거 하나 만들까? 뭐 만들지? 또, 또 로봇 뭐 만들지? 로봇? 장난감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장난감 뭐 있어요? 장난감 생각해봐! 그래, 사탕 같은 것도 하나 넣어주자. 난 슬픈 로봇. 크리스마스니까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자동차? 오케이, 고민형 Let's get it. 고민형 Let's get it nice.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난감? 자동차? 잠깐만요. 내가 옛날에 자동차 만들어둔 거 있었거든? 어, 똑같이 만들면 되겠다. 삐빅 삐빅. 난 슬픈 자동차. 난 슬픈 자동차. 삐빅 삐빅 토이박스. 람보르기니요? 일 분 안에 만들 수 있을까? 난 슬픈 자동차. 삐빅 삐삐삐삐삐삐삐삐빅. 난 슬픈 자동차. 아, 이걸 못 만들 것 같은데 최대한 만들어 볼게요. 애를 쓰는 나를 이대로 나나나나 나나나나 이토록 아플 수 있음에 놀라구네. 난 슬픈 자동차. 난 슬픈 로봇. 난 슬픈 로봇. 난 슬픈 로봇. 비빅. 장난감 공이요? 볼? 볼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볼? 난 슬픈 로봇. 비빅.
나 슬픈 로봇. 나는 로봇. 삐삐. 가자. 힘들었던 하루 나는 꿈을 꿔도 파. 오, Jesus. 마감 처리해야 해요. 아, 시간이 없었다. 이거는 제가 툴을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자동차 같지도 않네. 어, 잘 만들었다. 아, 그냥 이런 거나 만들걸. 마감 털렸죠? 이거 다음에 하면은 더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신전 만들면은 게임 터졌는데. 난 슬픈 로봇. Wow, excellent! 얘들아, 투표를 안 해? 한 건가? 아, 더 크게 만들 수 있었는데. 아, 그러네. 빌더의 아이디도 안 보이네, 이제. 오, 잘 만들었다, 이거. 이거 잘 만들었다. 인정. Exactly. 얘들 다 멈춰있네. 얘가 만들었네. 어휴. 귀엽네, 자식. 오! 얘 머리가 왜 돌아가 있냐? 이 걔 아닙니까? This 뭐래? 싸우고 있는 거야? 얘 머리가 왜 돌아가 있어? 이게 뭐야? 애기가, 와, 잘 만들었네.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ir. 버즈, 버즈. 토이스토리. 아, 저런 거나 만들걸. 우디 이런 거 만들걸. 박스가 아니지만 좋다고? 못 줘? 얘 못 만들었다. 완성도 못 시켰네. 오케이, 멋사에 맞게 크게 맞게 크게 짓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태까지 크게 지으면은 벌써 이거 연습한 연습한 이 게임 터졌다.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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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오케이, 게임 터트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로 Let's get it. 또 똑같은 애들 만나는 것 같은데? 고인물 게임인 것 같은데요? 가겠습니다. 이게 뭐죠? 언더그라운드? 언더그라운드? 픽셀 픽셀 아트? Pixel art? 뭐야? 플라잉? 비행기 아니야? 팔이라고요? 날 것?
비행? 날 것? 아, 잠깐만, 내가 쳐볼게요 그냥. 영어로 쳤을 때 구글에 나오는 첫 번째 이미지를 만들면 돼. 비행기도 되네. 그냥 비행이라고요? 이게 카피인가? 카피. 쿨타임이 있네. 어딨어? 어디 갔어 이거 막대기. 여기 있지요. 오케이, 틀을 만들자 일단. 그 비행이 이 비행이 아니라. 아. <clears throat> 아, 그때 중대 발표는 이제 어? 무슨 말씀이세요? 전 그런 사실 없어요 사실. 하얀 색깔로 만들어야겠네. 그런 사실 없습니다. 허위사실 유포하지 마세요. 센 영 커트가 있잖아요. 커트. 아씨, 아씨, 아, 손이 자동으로 올라가네 이거. 아, 손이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 실화입니까? 아, 채팅 치고 있어. 하지마 멋사야. 치지마. 너 그런 사람 아니잖아. 아! 치지마. 채팅 치지마. 너 그런 사람 아니야. 너 어? 너 맨날 건축만 하던 사람이야? 아니지. 맞지? 아! 아, 잠깐만, 이거 아, 습관됐어 이거. 하지마 멋사야. 오케이. 뭐 눌러야 돼? 오케이. 지금 비행기 사진 보면서 만들고 있어요. 멋사 그런 사람 아니야 너. 나 진짜 겁나 잘 만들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게 무슨 비행기인지는 모르겠어. 인터넷 사진으로 바-, 본 거라. 아씨, 개빡치려고 하네. 아, <clears throat> 욕한 적 없습니다.
빡칠라고 하네.
이대로 머무는 게. 어, 근데 진짜 갓게임이 만들어졌는데 이러다가 사 분, 사 분 남은 거 확인하고. 오케이, checking. 와, nice nice nice. 태국 마크요? 넣고 싶은데 약간 시간이 없어. 지금 부족해. 빠듯합니다. 오케이, sir. 오케이, 비행기. 진짜 까만의 비행기 찾아뵙게 됐는데. 오케이, 맨. 하지마. 아이씨. 뭐야 이거 어디부터 잘린 거야 또. Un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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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o. 아, 명령으로 만들어주세요. 진짜 불편하게 시리. 아, 그냥 부수는 게 더 빨라. 명령어가 더 편하다고요 진짜. 진짜 개 썩은 물 파티 되게. 어? 진짜 건축 썩은 물만 이 게임을 하게, 어? 해달라고요. 리얼 핵 고인물들만 하게. 그래서 까만 블럭. 그래야지 진짜 빌드 배틀이죠. 이게 뭐 빌드 배틀이에요. 이거는 그냥 빌드, 어? 그거지. 어. 그냥 빌드 뭐, 어. 말이야. 와! 헤이, 힙합 모범 노블레스. 오케이. 일곱 칸. 사, 삼. 카피가 있어도 이게 rotate가 안 되니까 그 시기를 할 수가 없네. 혼자 사정을 본다면 알게 될까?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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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개 썩은물 파티. <clears throat> 뭘로 표현하지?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이걸로 표현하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케이, exactly. 상상도 못했다. 이게 프로지. 이게 프로 모드지. 아씨. 심지어 이게 채팅이 더 빨라 나는. 그래 너무 화가 나. 오케이, exactly. 이거 반대쪽 창문 안 돼 있죠? 오케이. Nice. 비행기. 야, 살아있었다. 괜찮죠 여러분들? Oh my god. 난 너만 보면 화가 나. 신고인가 이거? 리포. 리포 쓸 수 있다. 리포. 어, 슈퍼맨. 하지만 넌 나의 상대 되지 않지. 슈퍼맨도 지금 날아다니는 걸 표현하고 있네요. 살아있네. 십 분 동안 쟤는 아무것도 안 한 거죠. 근데 이거 십 분 만에 만들, 이거 맨손으로도 십 분 만에 안 됐을 것 같은데 이건. 오, 다들 슈퍼맨 만들었네. 오, 잘 만들었다 얘는. 괜찮게 만들었는데? 이것도 약간 이, 이, 이분도 약간 고인물 냄새가 나는데요? 어, 이거 잘했다. S. 이분도 약간, 근데 S가 S. What? 어허, 이거 잠깐만. <clears throat> 날개 대칭이 안 맞는다고? 오, 잘 만들었다 이거. 잘 만들었는데 다? 왜 이 사람 왜 거꾸로 타 있지? 이것도 paste가 됩니까? 우주. 아, 여기 고인물 파티인데? 아까 만난 애들도 만났거든요.
고인물이 뭐냐면은 이제 신규 유입자가 아니라 베테랑. 여기에서 많이 고여가지고 이건 좀, 이거는 프로모드 오기 좀 그렇지 않지 않을까. 맞아, 고여있단 뜻이에요. 페이스 뒤집기요? 그 신규 버전에선 돼요. 이거 준 척? 뭐야, 나르는 돼지야? 이거 잘 만들었네. 이거 괜찮네. 귀엽네 이거. 여러분들 저 비행기 잘 만들지 않습니까? 별로였나? 오케이, 레전더리 가자. 아, 너무 조그마네 비행기가. 레전더리 한 번만 박아줘 제발. 아, 조직 잘했잖아! 아, 인성 터졌어! 아, 빌드배틀 진짜 접겠습니다.